저는 이 인터뷰를 진행하기 전에 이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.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맛을 안다고. 자, 지난 수요일 저와 인터뷰를 진행했던 Lee Dong-hyun 선수가 다시 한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오늘 경기 챔프전 MVP로 Lee Dong-hyun 선수가 선정이 됐기 때문입니다. 자, Lee Dong-hyun 선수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오늘 경기 보게 되면 아무래도 골은 넣진 않았지만 그래도 확실히 여유 있는 모습, 활기찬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오늘 경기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선은 팀이 우승해서 기쁘고요. 그리고 이제 좀 체력적으로 많이 힘든 게 있었는데 그래도 끝까지 하면 우리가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해서 끝까지 열심히 뛰었던 게 이렇게 좋은 결과가 온 것 같습니다.
후반기 합류하게 되면서 아무래도 팀에 대한 적응도에 대한 걱정도 있었는데 어떻게 보니까 이제는 가을에 몸이 더 풀려서 지금 시즌이 끝나는 게 오히려 Lee Dong-hyun 선수는 아쉬울 것 같습니다.
한 달 정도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1년 동안 장기 레스 하면서 이제 좀 아픈 것도 좀 있고 그래서 좀 이제 좀 쉬면서 이제 좀 이제 아픈 거 치료도 하고 또 이제 내년에 이렇게 또 준비해가지고 또 좀 새롭게 좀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습니다.
네, 내셔널리그 오시게 되면서 아무래도 많은 생각이 또 나실 것 같은데 역시 이 순간 MVP까지 받았기 때문에 가장 생각나는 사람, 가장 고마운 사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사람을 위해서 화면 보시고 한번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우선 엄마 아빠 지금까지 늘 제가 이제 철없이 맨날 까불고 사고도 많이 치고 그랬는데 이제 다 끝나고 부산 내려가면 내가 맛있는 거 사주고 이제 효도할 테니까 우리 가족 죽을 때까지 끝까지 행복해요. 사랑합니다.
자, Lee Dong-hyun 선수 참 어머니에게 또 아버님에게 또 이런 축하의 메시지, 아니 그 축하의 메시지, 감사의 메시지를 보내는 것을 보니까 상당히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. 앞으로도 Lee Dong-hyun 선수 내셔널 뛸 수도 있고 또 대전으로 복귀할 수도 있겠지만은 많은 활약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Lee Dong-hyun 선수 만나봤습니다.